저는 이제 체육학과 이승재 교수라고 하고요. 저희 지금 열정 동아리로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같이 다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근데 허리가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왜 그러세요? 라고 했는데 이게 등이 이게 흉추하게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게 섹시하게 일자로 이렇게 싹 이렇게 있으시죠? 드리거든요. 지금 제가 보시면 앞에서 자, 인사 한번 쭉 해보실게요. 그냥 이렇게. 네, 최대한 쭉 바닥에 얼마큼 가시는지 손이 바닥에 손바닥 이렇게 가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어깨 쪽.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불편해 하시는 게 지금 요 어깨 쪽이거든요. 이 어깨 쪽에 대한 스트레칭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허리 항상 쭉. 그러면 이제 이 흉추 여기가 스트레칭이 되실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아, 아니 아니 가슴 뒤쪽에 자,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렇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당기면서. 안 되시는 분이 있고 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너무 강요하지 마시고 천천히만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되는 만큼만. 공 잡고, 그렇지. 그러면 앞에 근육과 옆에 근육이 힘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네네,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병원 가시면 제일 많이 하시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비 안 들이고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앞에 나오면 그냥 앞에 팔을 쭉 피세요. 근데 만약에 내가 피는 게 너무 불편하다, 아, 앉으셔도 돼요. 불편, 저기 만약에 불편하다, 어깨가 너무 아파서 힘들다 그러면 살짝 구부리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이렇게 막 흔들어 주세요. 소리가 나야 돼요. 소리가 나야 돼요. 이게 심한, 치매나 낙상 예방의 운동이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서 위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그렇죠. 뭐 운동하세요. 올리고, 그렇죠. 내리고 올리고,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단계에서 이제 우리가 다 돌아가서 다 되면 자, 더, 더 빨리, 더 빨리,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더요. 아니, 위에 올리는 거 말고.
올리고 내리고.
그렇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하나, 그렇지. 둘, 그렇죠. 셋, 더, 그렇죠. 넷, 그렇지. 근력 운동이라는 거는 내가 호흡에 조금씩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야 심장병이나 여러 그 질환 자체들을 좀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한다 하시더라도 누워서 잠깐 잠깐 하시는 것도 좋지만 내가 호흡이 조금씩이라도 올라와주는 운동들을 해주셔야 돼요. 꼭! 아시겠죠? 또 벌렸다가 올렸다가 올렸다가 했다가 열 개만 할게요. 자, 하나, 그렇지, 둘, 그렇죠, 셋, 그렇지, 넷, 그렇죠, 다섯, 그렇죠, 여섯, 어우, 그렇죠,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아홉, 그렇죠, 열. 오케이. 제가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자, ready, go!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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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빨리 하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우, 잘하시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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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이고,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잘하시네.